한국은행이 광주 전남 인구 감소 관련 정책과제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한국은행 광주 전남본부는 1일 광주시와 공동으로 인구절벽에 대비한 광주 전남의 정책 과제를 주제로 지역경제 세미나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세미나는 지역사회의 인구 감소가 우려되는 상황에서 지자체와 학계, 경제단체 등 전문가를 초청해 광주 전남 지역의 대응 과제를 모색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어서 박병호 광주 행정부시장의 발표 들어보겠습니다.
합계 출산율은 OECD 국가 중에 꼴찌입니다. 그러니까 합계 출산율이 2.1이 돼야지 인구 규모를 유지할 수 있는데 우리나라 합계 출산율은 1.2 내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한 심각한 합계 출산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행자부에 근무할 때도 언급이 됐습니다만은 우리나라 저출산 고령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저출산 고령화 대책위원회라든지 총괄 기능을 강화하는 그런 정책을 강구하고 있고, 그렇지만 중앙정부의 정책 강화도 중요하지만은 무엇보다도 지방정부의 저출산 고령화 대책 역량 강화가 중요하다는 생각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지방 같은 경우는 특히 이런 대책을 강화해야 되는데 오늘 이 세미나 개최된 것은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특히 지방 입장에서 보면은 이제 저출산 고령화로 인해서 인구가 감소하고 있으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일자리를 찾아서 청년이라든지 많은 사람들이 유출하고 있기 때문에 그 심각성은 더욱더 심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광주시에서도 이런 측면을 고려해서 이제 많은 대책을 강구를 하고 있습니다. 출산 대책이라든지 또 고령화 대책이라든지 일자리를 발굴하기 위한 여러 대책을 강구를 하고 있는데 우리 광주시 정책에 대한 많은 관심과 지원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